오, 피라미드, 피라냐도 있네. 재밌어 보이는데? 하나씩 나눠드리겠습니다.
하지만 너는 그런, 너한테 안 나올 듯.
<laughs> 미친, 뭐야?
오, 쉣!
진짜 나왔어.
<laughs>
주작 아닙니다.
너무 주작인데?
<laughs> 오, 개, 개소름 돋네. 꺼내놓은 것 중에 하나씩이었네.
소름, 너 너무 주작인데?
개주작. <laughs> 형, 형 거 한번 맞춰볼까?
너 진짜 주작으로 믿고 가, 밀고 가라는 거야?
박쥐랑 예상. 기다려봐.
아직 안 봤어.
어. 돌고래 냄새 나기도 하고. 얘 갠데? 도깨구리? 어디 짤툰인가? 어디 유튜브에서 그린 거기서 나왔었는데.
아, 그래?
틀려야 돼 이거.
오, 씨발!
오, 씨발 뭐야?
소름 돋아. 오씨, 어떡한 개구리였어.
<laughs> 어.
<laughs> 깜짝 놀랐네.
아, 귀엽기네. 아.
주작 그만.
시작하겠습니다.
예, 하세요.
와, 주작.
오, 잘 뽑았다.
주작. 와, 알록달록하다.
주작. <laughs>
이 원으로 이 원 하나 사겠습니다.
오케이.
타일 하나로, 그러니까 나무 하나로 맵 하나 사겠습니다.
음, 음, 얘 흰색이구나.
네. 어, 이걸로 하나 사겠습니다.
뺑뺑이 돌리면 잘 돌아갈 것 같은데? 오케이.
이거 수생 하나 여기도 올리겠습니다.
어, 바로 하나 폐기?
이 친구 폐기하겠습니다.
오, 돈도 아직 안 사놓고 폐기 바로 해버리네. 킵하고 이거 이 원으로 이 원짜리 하나 살게요.
네.
그리고 나무 하나로 맵 하나 사겠습니다. 저도.
네.
저는 예, 예 이렇게 하겠다. 다음 풀 하나로 나무 사겠습니다. 저는 일단 씨앗 하나 받을게요.
음.
눕혀야지.
네.
네, 하십시오.
풀로 나무 하나 올리겠습니다. 이거 하나 뽑겠습니다.
네네. 넌, 너 나와.
나는 돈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너 나와!
아, 주작.
<laughs> 쓴 거 일단 두고 오 원으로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.
<laughs>
물 하나 킵해놓고 턴 종료하겠습니다.
넵. 오 원으로 사 번 살게요.
오.
수생 하나 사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수생화가 배치된 네 칸 이상의 강서식지에 배치할 수 있고요. 엿다 놓고 일 원짜리 하나 폐기할게요.
네.
그리고 얘는 씨앗 하나 써가지고 우리 청개구리씨 데려오겠습니다.
네 개 뽑고 하나 부족해서 섞겠습니다.
넵. 섞이고 있는 거 맞아? <laughs> 너도 안 섞이는 거 같은데.
뽑을 때도 섞였지. 손가락에 눈이 없으니까 이상한 상황이네. <laughs> 물 두 개로 수생아. 그런데 요거 하나 뽑겠습니다.
넵.
여기서 딱 동전이 나와줘야 되는데 삼 원짜리가. 오!
와, 진짜 진짜 조작 진짜.
<laughs> 뭐야 이거.
너 손가락에 캠 달았냐?
<laughs> 여기다 해서 씨앗 하나 받겠습니다. 씨앗 하나랑 요거 하나 해서 이 친구 딱딱우리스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
네.
칠 원으로 열매 하나 사겠습니다.
네. 저는 육 원으로 물 세 개짜리 열매는 킵하고 씨앗 하나 써가지고 맵 하나 살게요.
예.
얘를 가져가겠습니다.
예, 하겠습니다. 삼 원으로 저도 물 하나 이 원짜리 사고 물 하나 킵하고 두 개 버리겠습니다.
오, 상남자. 이거 씨앗이랑 물 하나 써가지고 이거 쓰겠습니다.
와우.
그 토큰 하나 얻기. 삼 value구나. 삼 value짜리 비싼 우리 열매 하나. 끝.
이 친구로 타마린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하나 뽑겠습니다. 나무나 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와우.
<laughs> 의심의 눈초리.
<laughs> 그 눈빛 뭐지? <laughs> 물, 물 하나 킵하고 이거 맵 하나 사겠습니다.
언제까지 하다 보자고. <laughs> 이래도 속아 느낌이네 지금. <laughs>
아, 더 당황스럽네.
음.
진짜?
한 번만 더 속여볼까? <laughs>
<laughs> 이거 가지고 있습니다.
저 물 두 개로 수생 하나 살게요.
네.
인접한 곳에, 어, 깜짝이야.
하세요, 하세요.
인접한 곳에 효과 하나 받아가지고
네.
이런 이런 차라리 오 원 주고 요 폐기 하나 하겠습니다.
네. 오.
나갓. 네, 끝.
네. 오 원으로 요거 하나 제거하겠습니다.
폐기? 오케이.
물을 제거해야겠다. 물 제거하겠습니다. 하시죠.
일단 전 물 네 개랑 씨앗 하나 써서 이거 사올게요. 목표 카드.
네.
오 원으로, 아니 오 원으로 저도 폐기 하나 하겠습니다. 이렇게.
여기 십 열매 열 개로 규어스 가져오겠습니다.
네.
규어스.
우리 제기어스 거기 못 나.
아, 여기, 여기밖에 안 되구나.
<laughs> 음.
물 하나 이거 세 개짜리 사겠습니다.
네. 어, 투칸 한 마리 사야겠다.
두 칸, 한 칸, 한 칸, 두 칸.
이거 씨앗 하나 써가지고 열매 <laughs> 씨발.
<laughs>
열매 하나 다섯 개랑 물 하나로 한 칸 두 칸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배치할게요. 물에 배치하면은 하나 뽑기네.
이런.
찹. 오, 킵, 킵, 끝.
아, 이거 근데
이거 쓰고 있긴 했니 근데?
원숭이와 인접해야 되는 거네?
타마린 옆에 인접시키면 아직 설치를 안 했어?
아, 뭐야, 아까 설치했었으면 씨앗 하나 얻었는데 아쉽네.
아, 드세요.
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.
고아원 원숭이가 고를 못했잖아.
응.
일단 저 물 네 개랑 씨앗 써가지고 물 다섯 개로 얘 사겠습니다.
네.
저런.
그럼 칠 원으로 요거 하나 사겠습니다.
홀리 쉣, 그거 뭐죠? 서식지, 아, 이거, 이거? 이, 아, 이, 이 색깔인가?
아, 서식지, 서, 서식지.
열매 열한 개 flex에서 뚜아씨 영입할게요. 여기다 두겠습니다. 그럼 폐기 보너스 하나
수달이? 다 주면 아깝잖아. 수달 하나 먼저 오자. 응. 이렇게.
하나 날아가지고
그리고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.
저는 그러면은 타마린 두 마리 사겠습니다.
탐비 하나 올릴게요.
이렇게랑 여기다 놓고 뽑기 하나 오 원 써서 이 원 폐기할게. 한 번은 킵하고 두 개 킵하고
네, 저는 요거 요렇게로 두 칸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
두 칸을 한 칸에 배치.
하고 얘 제거. 얘는 쌍당 삼 점이네.
음, 너가 지금 먹으면 육 점이네.
육 점이네.
두 쌍이니까.
그래도 이거라도 얻는 게 낫지 않을까. 요거 하나 얻겠습니다.
나는 우리 마지막 악어 땅 영입할게요. 악어 땅 여기 배치하고
네.
요 씨앗 써가지고 서식지 하나 올리겠습니다.
생각보다 개구리 많이 안 가져왔네.
점수 오 점씩밖에 안 되는데?
아니 요거 악어랑 개구리 쌍마다 삼 점이길래.
아, 그러네. <laughs> 못 바꾸면.
아니 방금 나왔어.
아, 방금 나와서 어쩐지 개구리 안 보고 있었는데.
어어. 열매 써서
음.
이렇게로 딱따구리 두 마리 영입하겠습니다.
어우, 다구리스.
구리스 구리스 딱따구리스. 그리고 요거 사 원으로
음.
재배치 하나 하겠습니다.
저는 그러면 열매 여섯 개랑 물 세 개로 개구리 두 마리 영입할게요.
괜히 얘기해줬다. <laughs>
여기다 하나 놓고 여기다 하나 놓고 뽑기. 이거 풀 풀떼기 세 개로 나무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.
나무야.
얘랑 물 써가지고 우리 구리씨
구리씨.
데려오고, 그리고 하나 써서 가구리씨. 한 턴에 오 점 이상 뽑을 수 있으면은 넘기든가.
오 점?
막턴 하면 오 점이니까.
막턴이 오 점이야?
이거 트리거 당긴 사람 오 점.
아, 내가 오 점을 끝낼 수 있, 끝내면 내가 오 점이네.
끝, 어, 끝나면 오 점.
일단은 십 원으로 재배치 두 개 할게.
오, 지림.
일로 데려올게.
음. 왜 글로 데려와? 아, 재규어?
재규어 옆에. 그리고 형이 끝내도록 유도를 해야겠네. 얘 타일 하나 가져올게.
한 턴 가요.
네. 요거를 가져올게.
오케이. 그럼 끝이야?
이렇게 킵하고 끝.
내가 그럼 게임을 끝내드려야겠네.
네.
일단은 물 여덟 개 써가지고 여기 끝까지 가겠습니다.
네.
세 번씩 데려와서 넣고 하나 뽑기랑 씨앗 하나.
네.
제발. 엥? 엥?
망했는데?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저도 알아요. 이거 써가지고 나무도 하나. 보너스가 없네. 동물? 앵무 데려올게. 씨앗 두 개 써가지고.
네.
앵무를 엿다 배치해요. 그러면은 끝입니다. 하고 오 점 가져오고 손해보는 액션이고 뭐 어쩔 수 없고.
다 똑같아요. 저는 요거 타마린 하나랑 개구리 하나 데려올게요. 이렇게.
구리구리스.
어어. 씨앗 써서 나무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
옙.
해서 얘 한 칸 올라가고 씨앗 하나 받아오겠습니다. 두 개 받아오겠습니다. S L L 다 열려 열일곱 개 삼 점. 요거 오 원에 씨앗 두 개에서 영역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
와우. 이거?
사막. <laughs>
딱코야?
딱, 딱 일곱, 열일곱 개 돼.
아, 지렸다.
끝.
끝. 그러면 점수 계산합시다.
예.
우선 딱따구리스 점수.
구리스
인접한 나무에 대한 점수 사, 구, 십이, 십육, 십육 점.
십이, 십육.
저는 얼마 안 됩니다. 오, 팔, 팔 점.
다음 구리스.
다음은 개구리스.
저는 수생아.
구리스 점수가 뭐지? 똑같네. 수생아 점수 오,
얘는 오 점, 얘는 사 점에서 구 점.
구 점. 음, 사, 칠, 십일, 십오.
와우.
타마린.
마린스.
인접한 동물수
얘는 네 마리.
세 마리까지밖에 안 돼.
아, 그러면 구 점 지금?
어, 어. 사 점, 구 점, 십사 점, 사 점, 팔 점,
얘도 세 마리니까 십사 점. 와우.
<laughs> 십삼 점, 십삼 점 끝.
<laughs> 끝.
음.
비슷하네.
투칸스는 각 사 점 그냥.
팔 점.
나도
아, 나 사 점, 사 점, 사 점.
하나만 한 마리밖에 없어? 두 마리잖아.
네.
아, 고아원성이구나.
<laughs> 속았어.
속았다 씨.
<laughs>
앵무, 앵무띠.
앵무띠.
나무와 동물의 쌍 같은 서식지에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쌍.
일곱 쌍이면 십 점.
이 세 개니까 삼십 점.
와우, 지렸어. 저는 뭐 한 마리밖에 없어서 네 쌍밖에 안 되네. 나무가 네 개밖에 없어.
서식지에?
나 나무가 네 개밖에 없어.
아,
악어, 악어 없으시고.
없어졌죠.
어.
악어한테 이제 썰리겠다.
악어 얘는 또 쌍이네. 일곱, 여덟, 아홉, 열 이상이니까 사사 네.
사십사.
우리 수달띠 서식지에 배치된 다른 종류의 생명체, 생명체 종류. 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 끝. 십 점인데 두 마리 있으니까 이십 점.
나도 십 점인데? 재규어 씨?
음.
잭, 잭규어.
인접한 동물의 동물과 식물 한 쌍. 어, 어. 아, 이 재규 제외야? 그러면 세 쌍이야?
세 쌍. 둘 다 세 쌍.
십이 점이니까 이십사 점?
네.
난 한 마리밖에 없는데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쌍이네. Secondary card, 목표 카드 다 더해주세요.
얘는 재규 한 마리 카피니까 십이 점이겠네, 그지?
십이.
십이. 얘는 삼, 삼, 구, 이십일 점에 열일곱 칸이거든, 사막이.
어우.
그러면 십 점에서 삼십일 점에 이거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마리.
아, 까비. 한 마리 부족이다.
삼십팔 점?
삼십팔 점. 한 쌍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
십이 점?
십이 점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한 마리 없어? 잠깐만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세상에, 씨. 십 점에 이십이 점.
십이 점에 이십이 점?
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세면 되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구 점. 삼십일 점? 파충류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사십 점, 사십 점. 터레인 트랙. 아, 내가 십오 점. 구 점. 다음 나무가 십삼 점. 내가 팔 점. 수생아가 여기서 많이 났네.
이십, 십.
씨앗이 남은 게 하나당 한 개당 일 점이네.
없는데?
저도 없네요.
네.
파이널 플레이어. 야, 백칠십칠 점, 이백십일 점.
와우.